이번 추석 귀향길 두 손 무겁게 부모님 댁에 찾아가고 싶으신가요? 전통 참한우 등심 이백오십 그램, 채끝 이백오십 그램, 부채살 이백 그램, 업진살 이백 그램, 일 등급 구이 선물 세트. 다가오는 추석. 어머님, 아버님, 장모님, 장인어른 댁에 가야 하는데 빈손으로 가긴 그렇고 비싼 선물을 가져가긴 넉넉치 않고 고급스런 티가 좀 나야겠죠? 한우 선물 세트인데 십만 원으로 해결해봅시다. 가격 십일만 이천구백 원. 로켓프레시 가능. 산지 직송 상품으로 오후 한 시 이전 주문 시 새벽 도착. 안심할 수 있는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 구이용으로 정형한 원 플러스 등급 한우 사 종. 냉장 보관으로 선물하기 좋은 깔끔한 패키지. 선물 세트 구매 시 손잡이가 달린 가방을 함께 보내드려요. 야들야들한 육질과 고소한 감칠맛을 자랑하는 우리의 한우. 마치 그려놓은 듯한 마블링이 예술이고 씹을수록 입안에 퍼지는 고소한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소중한 분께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담아 선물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을 참고하세요.